조금 어느 정도 조금 내려와서 머리 모자 만들어 주려고.
이게 머리 그 열,
추울까봐. 날씨가 쌀쌀할 때는 뭐 굳이 여름에는 안 해줘도 되고 겨울에는 좀 해줘야 돼.
아, 네.
추우고 오늘도 좀 아침에 좀 쌀쌀할 수 있으니까 아직은 애들이 체온이 어, 조절이 약간 음, 불안정하니까.
음, 네.
자, 이렇게 해서 머리를 좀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옆에다 살짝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만들어줘요.
음,
그리고 음, 그리고 이제 옆에, 옆에는 조금 좀 접어서 애기 어깨 부분에 맞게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딱 내려주시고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해주면 이렇게 좀 편하지.
음, 음, 음.
이렇게 쌀 때, 예, 좀 야무지게 쌀 수 있으니까.
팔 좀 내리고, 올, 밑에 올리고,
이쪽도, 어, 이쪽도 이렇게 한 데서 해서 조금 내려서 어깨 부분에 우리가 이렇게 얼굴 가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한번 싹 해서 잉 돌려주시면 싸기 완성 끝. 그리고 이제 여기 모양만 살짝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, 이제 그래야 이제 이게 쌀 때 편해요.
음,
이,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밖으로 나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경계선에 바깥으로 나오게.
아, 아,
예, 그래야 이게 우리 모자. 자, 그래서 우리 애기는 이제 이 안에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 얼굴 이쪽으로 목, 목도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이게 방향이 반대쪽이야.
아, 이렇게 하는
왼손잡이로 돼 있어서. 그래서
아, 오른쪽 먼저 해야 되는구나.
보통은 이렇게 하는데 이게, 이게 끈이 이쪽으로 달려 있어요.
네. 아, 끈 방향대로 해서.
예, 끈 방향이 그쪽으로 돼 있어서 이쪽으로 잡아줘야 돼. 이쪽으로 접어주고, 여기 밑에 좀 접어주고, 음, 음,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제 접어서 이렇게 묶어줘야 되니까 끈을 좀 빼놓고.
그래서 발이 맞았구나. 밑에를 올리고. 음.